옛날에는 제가 여행을 진짜 빡빡하게 계획을 짰거든요. 옛날에 몇 년 전에는 여행 간다 하면은 거의 뭐 미친 J였어요. 미친 J여가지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여기, 그 다음에 이동 시간 30분 해가지고 30분 이동하고 나면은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여기 구경, 그 다음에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진짜 다 설계했어. 몇 시에 숙소 들어와서 쉬는 것까지도 설계를 했어요. 아예 풀로다가 계획을 다 짰는데 옛날엔 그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힘들더라고. 그러니까 그렇게 일정 짜가지고 가잖아? 그러면 다음 일정 지금 몇 시야? 막 시간 계속 확인해야 돼. 시간 보면서 다음 장소 가야 된다. 아, 야, 빨리 가자. <laughs> 다음 장소. 근데 아직 여기 더 보고 싶은데, 더 보고 싶지만 이미 내 여행 계획에는 다음 장소가 이제 예약이 돼 있기 때문에 이동해야 돼. 그래서 더 보고 싶은데 여기 더 못 보고 이동하고, 약간 이러면서 뭔가 좀 아쉬운 점들이 계속 남다 보니까 어느 순간 좀 그냥 확 프리해졌어. 그냥 하루에 그렇게 크게 일정 안 잡고 이제 널널하게 널널하게 잡고 분위기 좋은 뭐 가게 같은데, 카페 같은 데나 뭐 식당 같은 데나 그런 데만 그냥 좀 몇몇 군데 찾아두기만 하고 그냥 그런 데만 가는 느낌. 그리고 남은 빈 시간은 그냥 그 근처에서 그냥 자유롭게 자유시간 보내는 느낌. 예를 들어 오사카를 간다고 치면은 자, 1일차는 오사카 남바 딱 그렇게 하나만 정해놔. 남바. 그러면 남바에서만 하루 종일 노는 거야. 2일차 교토. 교토 정해두고 교토의 음식점 한 두 개 정도만 찾아놔. 한두 개 정도. 한두 개 정도만 찾아주면은 거기서 이제 밥 먹으면 되니까 밥만. 나머지는 이제 교토라는 곳 안에서 알아서 이제 해결하는 느낌. 그런 느낌으로 프리하게 바뀌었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짜는 것도 사실 누구랑 같이 갈 때 딱 그 정도 짜요. 혼자 가잖아요? 안 짜. 진짜 짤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되는 것 같아 이제. 혼자 가면 그냥 즉석으로 그냥 찾는 거야. 즉석으로. 아, 오늘 뭐 할까? 아, 여기 갈까? 땡땡땡 맛집. 아, 여기 가야겠다. 가자. 혼자 가면 그래. 근데 같이 가면 왜 굳이 조금이라도 짜두려고 하냐? 같이 가는 사람에 대한 좀 성의야. 같이 갔는데 어디 갈지 이미 여행지 도착하고 나서 거기에서 이제 어디 가지? 어디 가지? 이렇게 좀 허둥지둥대는 그런 모습 보이면 서로서로 조금 불편하거든. 그래서 이제 같이 가는 사람에 대한 배려, 최소한의 선택지는 그래도 미리 좀 뽑아놓기. 근데 혼자 가면은 뭐 사실 그냥 그런 거 없으니까, 뭐 남 눈치 볼 거 없으니까 안 짜. 당일에 짜. 당일에 이제 아, 오늘 뭐 하지? 아니면 전날 밤에 아, 내일 어디 갈까? 그것만 정하고 자야겠다 하고 <laughs> 내일 교토. 오케이. 내일 교토 가는 걸로. 오케이. 그럼 교토 가는 딱 그 교통편만 알아봐. 아, 몇 시간 정도? 아, 1시간 반 정도 걸리네? 오케이. 그것만 딱 알면 돼. 점점 완전 J형 여행 스타일에서 P형 여행 스타일로 완전 변했어요. 극과 극이 되어버렸다. 옛날엔 여행 갈 때 그 한창 J형 스타일로 여행할 때는 어디 가지? 이거를 정하는 게 재미가 있었거든. 여기 가야겠다. 막 그 선택지를 찾아보고 그 중에서 고르고 그 동선 체크하고 막 이런 게 좀 물론 번거롭긴 했지만 그게 좀 재밌었는데, 그렇게 설계하면서 그 설렘이 있었어. 설레는 감정이 있어서 그게 재밌었는데 지금은 딱히 그렇게까지 설레지 않거든요. 어딜 뭐 여행 <laughs> 간다고 해도. 아, 물론 좋긴 하지. 좋긴 한데 막 설렘까지는 안 가. 그렇다 보니까 뭐 굳이 그렇게 설레진 않으니까 막 그렇게 계획을 짜는 거에 있어서 재미를 못 느끼는 것 같아. 늙었나 봐. 옛날에 그 여행 갈 때 그 도키도키한 감정들, 설렘들 그런 게 좋았는데 다 죽어버렸다.